예, 추석 연휴가 끝나고 보니 멀쩡하던 담장이 갑자기 사라졌다면 어떨까요? 제주의 한 생활형 숙박시설에서 실제 벌어진 일인데요. 경찰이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소연 기자입니다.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 지난 3일. 뻥 뚫린 주차장 환기창에 공사 인부들이 대형 천막을 치기 시작합니다. 8시간 뒤 천막을 걷자 굴삭기가 주변을 정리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담장으로 외부가 막혀 있었지만 이제는 건물 옆 공사장이 훤히 보입니다. 현장을 가보자 담장 자리에는 철근과 말뚝이 박혀 있습니다. 2m 높이의 담이 건물과 건물 사이 50여 미터가량 세워져 있었지만 지금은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입주민들은 옆 건물 주상복합 신축 공사를 하던 업체가 아무런 협의 없이 담을 허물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건물하고 경계선에 있는 거고 공동의 자산이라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내 자산이 하루아침에 없어졌다는 거는 너무 어처구니가 없고 억울한 상황입니다.
특히 담장이 없어지면서 공사장 진동 피해 등을 확인할 수 없게 됐다며 공사업체가 일부러 추석 연휴에 몰래 철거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하 5층까지 이제 파야 되는데 담이 있으면 담이 무너지거나 금이 가면 우리 벽에도 금이 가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담이 없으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시행사 측은 사전에 안내를 하고 공문을 보냈지만 회신을 받지 못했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담장이 오래돼 안전상 문제가 있었고 공사 이후 담장을 다시 쌓겠다고 이야기했지만 입주민들이 협의에 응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두 번의 이상의 공문과 민원 접촉을 통해서 이거는 안전 때문에 급히 철거를 해야 된다고 당부를 했음에도 민원인 측에서는 부동산 가치 하락, 공사 중에 예상되는 소음, 진동, 분진 그런 거에 대한 모든 보상을 타결한 다음에 그거를 허물라 그래서.
입주민들이 공사업체를 재물손괴 혐의로 두 차례나 경찰에 신고한 상황. 경찰이 업체를 불러 조사를 진행 중인 가운데 양측의 입장이 전혀 달라 분쟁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이소연입니다.